언박싱 하겠습니다. 이게 안 뜯겨요. 뜯겼네요? 일단은 이거를 다 끌어올려 줄게요. 진짜 안 끌어올려줘요. 으아, 됐다. 비닐을 벗겨주세요. 비닐을 벗겨준 뒤에 비닐을 벗겨주고요. 이렇게 예쁘게. 우와, 진짜 예쁘고 반짝반짝거려요. 여기 안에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를 좀 꺼내주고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 여기 엄청 귀여운 키링이 있는데 여기도 스티로폼이 있습니다. 안에도 있을 것 같네요. 안에는 엄청 큰 비닐이 들어있습니다. 이거는 뭘까요? <laughs> 버리고 올게요.